빨리 오세요. 짠. 어저께도 득템을 했지. 짠. 네, 엄청. 이거 내가 어저께 다른 얘기 할게. 어저께는, 어저께 우리 사장님한테 밥 먹고 저 씨유 편의점 좀 다녀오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원래 그냥 편의점 가겠습니다 그러는데 굳이 씨유 편의점 가겠다고 내가 힘주어서 얘기를 했더니 사장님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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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는 거예요. 무슨 일 있어요? 그래서 아, 포켓몬빵을 사러 가야 되거든요. <laughs> 그랬더니 사장님이 내가 갔다 올게 그러신 거예요. 넌 일하고 있어. 그래서 아니, 동, 그리고 회사 근처에 씨유가 잘 없어요. 그래서 이제 멀리 가셨는데 한 시간을 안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그냥 그러고 일을 하고 있었지? 한참 있다 그냥 오시더니 와, 이거 밤 열 시에 다시 들어온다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포기. 그리고 집에 가는 길에 이거 세븐일레븐에서 구했어요. 이거는 우리 주말에 K리그 끝나자, 끝나자마자 달려가가지고 하나 남아있었던 거 사고, 이름이 돌아온이에요. 돌아온이 앞에 붙어있어요. 돌아온고오스, 돌아온 로켓단. 뜯을까? <laughs> 근데 갔다 오면서 지에스, 아니야, 어떤 분이 이마트에 있다 그래가지고 우리 동네 이마트 갔는데 없어서 이거 신상 하나 업어오긴 했거든요. 쿠쿠다스. 쿠쿠다스 하나 그냥, 그냥 맨손으로 그냥 나오기 뭐 해가지고 쿠쿠다스는 그냥 샀고, 늦게 왔으니까 사람들이 이거 먼저 뜯을게요. 후, 설레. 설레 설레. 포켓몬빵 두 개씩 사는 사람이 있는데 왕눈의 스티커가 없대요? 뭐라? 제발. 이거 인스타에서 이벤트도 하더라고요. 오! 완전 진하다 냄새. 돌아온 벗겨먹는고오스 아시죠? 예. 이렇게 앞뒤로 종이가 붙어있는 거. 짜잔. 구입한 포켓몬빵을 맛있게 즐기고 동봉된 띠부씰 인증사진을 인스타그램에 필수 해시태그와 업로드하면 끝. 아, 업로드하면 뭐 주냐면요, 맥북 프로. 나 근데 이거 갖고 싶어. 포켓몬 이번에 새로 나온 게임 있거든요, 닌텐도? 그거 아니면 편의점 기프티콘. 그 이 정도면 사실은 괜찮아. 아, 빵을 볼 게 아닌가? 빵, 빵 먼저 볼게요. 먼저 보고.
아, 크림 진짜 쬐끔 있다, 근데. 벗겨먹는고오스. 고스 닮았는지는 모르겠지만. 고스. 스티커 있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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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스티커가 없을 수도 있어? 어? 이거 원래 스티커 다 있는 거 아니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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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무슨 일이야? 이거 뭐야? 왜? 스티커 다 있는 거 무조건 있는 거 아니야? 어? 빵 안에 있나? 진짜? 이거 여기 안에 넣는다고? 스티커를? 없어. 여기도 없잖아. 아니, 스티커를 여기 안에도 넣나? 아니야, 없어, 없어, 없어. 여러분 봤죠? 다 봤지? 라이브야, 지금. 없어. 없다고. 이거 뭐 빵을 먹어야지 나오는 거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왜? 왜? 아, 재환이 근데 오늘은 삼월 일일이잖아요. 전화는 안 받겠죠. 오늘은 공휴일인데? 왜, 왜, 왜 스티커가 없는데? 아니야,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 봐봐, 내가 책상 이렇게 빼서 보여줄 수도 있어. 아, 물, 물은 치우고 위험하니까? 없어. 왜? 와, 이거 일요일에 그때 K리그 끝나자마자 가서 샀는데? 이게 안, 안 들어, 다 들어있는 게 맞죠? 다 들어있는 게 맞죠? 원래. 뭐야? 여기 봐, 여기 띠부씰이 들어있습니다라고 쓰여 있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그죠? 무조건 다 들어있는 게 맞죠? 미쳤다. 누가 내 거, 내, 내 거 빼먹었냐, 진짜. 누구냐? 어디 떨어진 거 아니지? 어. 이럴 수가 있나? 당첨 이런 거 아닌가? 검은색 종이에요?
왜? 와, 나 지금 되게 놀랍다. 이거 지금 그냥 이거 흰 종이 깔아놨거든요? 인쇄소에서 빼돌린 사람이 있었어? 내 거 빼돌린 거야, 그러면? 어, 나 목이 타. 어, 잠깐만. 야, 와, 소름. 나 되게 신나서 달려왔는데 빵이 없어. 지금 전화하면 받을라나? 없는 사람도 있다고요? 왜? 왜 없어? 전화해볼까? 오케이. 저, 전화해볼게. 여기 이거 어디로 받아야 되지? 부정불량식품 신-, 신고 고객 상담실이겠죠? 자, 가만 있어봐. 나 지금 너무 열받았다. 다, 다 긴장하고 있어봐요. 공팔공 칠삼구 팔오칠, 어머나. 치, 칠이. 어, 손 떨려. 칠삼구에 팔오칠이. 오케이.
오늘은 휴무일로 상담이 불가능합니다. 상담 업무 가능 시간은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 홈페이지에 주요 상담 내용을 남겨주시거나 상담 예약을 원하시면 안내하는 대로 입력해 주시고 원하지 않으시면 업무 시간에 다시 한번 전화 주십시오.
내일 간다. 와, 뭐야. <laughs> 아니, 이런, 이런 경우가 있나? 내가 이거, 이걸 일요일에 사놓고 지금까지 참았는데. 하나 더 있거든요? 우선은 돌아온 로켓단이 있긴 있어요. 빵회사에 전화해도 다음부터 조심하겠다 그런다고요? 이거 지금 이벤트 걸린 건데 그렇게 말한대요? 그럼 내 천오백 원은 어떡해? 내가 그 스티커로 애플 맥북 프로 십사 인치를 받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건 아니지. 이걸 다 먹어보라고? 여기 안에 스티커가 있-, 그럼 또 안 되지. 그러면 실, 부정 불량식품 신고를 해야죠. 아, 맞아. 이거 빵을 하나 새로 보내달라고 해야 돼. 말이 안 돼. 와, 내 스티커 어디 갔어? 내가 분, 여러분 봤죠? 내가 이렇게 뭐 뜯을 때 튀어가거나 날아가는 거 없었죠? 뭘 주작이야. 이거는 진짜 다 같이 보고 있었는데 라이브로. 그죠? 내가 라이브를 안 켰으면 말을 안 해. 이게 녹화가 아니잖아. 그죠? 어. 우선 이거 하나가 다 남았어요. 얘는 여기 앞에 보여. 보이시죠? 요거, 요거는 분명히 스티커일 것 같아. 이게 방습제 같은 건 아닐 거 아니야? 와, 소름. 야, 내 빵을 왜 사는 건데? 나 빵 먹고 싶어서 사는 거 아니야. 가만히 있어봐요. 지금 나 좀, 좀 화났으니까. 어.
와, 이럴 수가 있나인데? 자, 아무튼 여기 있어요. 여기 있고요. 얘는 이렇게 딱 앞에 있어요. 음. 이거는 뜯어보겠습니다. 이게 스티커지, 그죠? 이게 스티커. 어, 얘 어디 갔어? 아, 나 삼립 너무 좋아하는데 이러면 안 돼. 내가 사실 오늘 방송 전에도 피카츄 치즈케이크 있거든요? 피카츄 치즈케이크도 일곱 개를 주문을 했다고, 온라인으로. 아이씨. 피카츄 일곱 개도 여러분하고 까볼게요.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아, 우선 너무 열받아요. 스티커가 없어요, 지금. 어, 스티커가 없고요. 이거 빵은 못 먹을 것 같아요. 그죠? 이거는 이제 신고를 해야 되니까 요 고오스 빵 그대로 놔둘게요. 너무 속상하다. 와. 어, 보관을 우선 해야겠죠. 먹지 않고. 이것도 괜히 먹었다가 수상하다 그러면 어떡해. 그죠? 스티커도 먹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럴 수 있잖아. 그죠? 안 먹고 그대로 넣습니다. 음, 자, 자, 아무것도 여러분 다 봤죠? 자, 이렇게 갑니다. 우선 얘는 나왔으니까 얘는 뭐 하나 먹어보죠. 뭐. 어, 진, 진 이제 뭐, 네, 초, 커피 우유를 하나 가져왔으니까 커피 우유랑. 아, 진짜 스티커가 안 들어있었어요, 빵에. 그래서 빵을 깠는데 빵 안에 있으면 또 이제 그 불량식품이니까. 이야, 놀랍다. 스티커 안 들을 수, 안 들어있을 수도 있구나. 나 지금 너무 당황해서 말을 절어요, 지금. <laughs> 열받아. 열받아! 초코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안에 보시면, 음, 초코칩이 조그맣게 들어있어요. <laughs> 아, 빵 되게 보들보들. 맛있어. 빵은 맛있어. <laughs> 어, 빵은 너무 맛있어. 어떡하지? <laughs> 네, 초코 좋아하는데 얘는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네, 초콜릿도 좋아해요. 초코 우유도 좋아하고. 빵은 너무 맛있다. 미워할 수가 없어. 저의 피카츄 치즈케이크 일곱 개 오면 여러분 같이 또 까봐요. 또 거기서 또 스티커 안 나오면 어떡하지?